자, 111쪽 3번. 자, 임의의 두 실수 xy에 대해서, 이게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2차 부등식이 성립한대. 그러면 요 2차 부등식 성립하면 봐봐. 2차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항상 둥둥 떠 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요걸 x에 관한 2차식이든지 y에 관한 2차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yx, 그 다음에 x 없는 걸로 다 이렇게 묶어버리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자, 요거 판별식 d를 써보자고. 왜? 허근이어야 돼. 둥둥 떠 있으려면 허근. 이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거지. 그러면 a, b, c니까 b의 제곱, b의 제곱, y제곱, 마이너스 4a, c가 y제곱 플러스 ay 플러스 2야. 이게 0보다 작다 이거지. 그럼 이거 y제곱에 마이너스 4y제곱 마이너스 4ay 마이너스 8은 0보다 작다고, 마이너스 3y제곱 마이너스 4ay 마이너스 8은 0보다 작다인데, 마이너스를 또 곱하면 3y제곱 플러스 4ay 플러스 8은 0보다 크다가 되는 또 y에 관한 2차 부등식이 또 나오는 거야. 근데 임의의 실수 xy니까 이것도 뭐야, 둥둥 떠 있으면 된다 이거지. 그럼 여기에 판별식 d도 또 마찬가지 0보다 작다, 허근이어야 돼. 근데 여기는 a, b, c를 보니까 b가 짝수야. 이게 짝수 판별식 쓸 수 있어. 그래서 여기 절반이 2a니까 2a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24 이렇게. 그러면 4a제곱 마이너스 24가 이렇게 나올 것이고, a제곱 마이너스 6은 0보다 작다지. 그러면 요거는 a 플러스 루트 6과 a 마이너스 루트 6이 0보다 작다니까 a는 마이너스 루트 6과 루트 6 사이, 여기 안에 정수가 몇 개 있냐 이거지. 우선 0이 있고 1이 있고 2가 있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에서 총 5개가 있습니다.